재치있는 이솝우화 이십칠 권. 작다고 얕보면 안 돼. 독수리를 혼내준 딱정벌레. 살려주세요. 토끼가 깡충깡충 도망치고 있었어요. 그 뒤를 독수리가 바짝 뒤쫓았지요. 저런, 토끼가 큰일 났네. 딱정벌레가 깜짝 놀라 토끼를 불렀어요. 토끼야, 이쪽으로 숨어. 토끼는 딱정벌레에게 달려와서 바들바들 떨며 말했어요. 딱정벌레야, 나 좀 도와줘. 독수리에게 날 살려주라고 말해줘. 딱정벌레가 고개를 끄덕끄덕. 딱정벌레는 독수리 앞으로 발발 기어갔어요. 마음씨 착한 독수리 아주머니, 가여운 토끼를 살려주세요. 콩알 만한 벌레가 웬 참견이야? 콕 쪼아먹기 전에 냉큼 사라져. 독수리가 딱정벌레를 노려보았어요. 딱정벌레는 무서워서 덜덜 떨며 부탁했어요. 저 토끼는 아직 어리잖아요. 이번 한 번만 봐주세요. 흥, 안 돼. 지금 난 배고프단 말이야. 독수리는 토끼를 획 낚아채 날아갔어요. 쳇, 나쁜 독수리 같으니라고 내가 혼내주고 말 테야. 딱정벌레는 벼랑에 있는 독수리 둥지로 부지런히 기어갔어요. 딱정벌레가 둥지에 다다랐을 때 독수리는 먹이를 구하러 나가고 없었어요. 좋아, 바로 지금이야. 딱정벌레는 힘껏 알을 둥지 밖으로 굴렸어요. 알들은 아래로 굴러 떨어져 퍽, 퍽. 얼마 뒤 독수리가 둥지로 돌아왔어요. 어, 내 알들이 어디 갔지? 독수리는 두리번 두리번 알을 찾았어요. 그러다가 깨진 알들을 찾아냈지요. 어, 어, 내 알들을 누가 깬 거야? 독수리는 둥지 주변에서 딱정벌레의 발자국을 보았어요. 아, 토끼를 놓아줄걸. 작은 벌레라고 얕잡아 본 내 잘못이야. 뒤늦게 후회해도 소용없었답니다. 작다고 얕보면 안 돼. 모기와 황소. 모기가 앵앵거리며 외양간으로 달아들었어요. 아이고, 힘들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야지. 외양간에서는 황소가 쿨쿨 잠들어 있었어요. 모기는 황소의 엉덩이에 사뿐히 내려앉았지요. 그때 황소가 게슴츠레 눈을 떴어요.
어머나, 미안해요. 저 때문에 깨셨군요. 당장 다른 데로 옮겨갈게요. 모기는 앵앵 소리를 내며 머리를 조아렸어요. 황소가 눈을 끔뻑이며 말했어요.
난 상관없으니 네 맘대로 하렴. 내가 엉덩이에 앉았는지도 몰랐으니까.
아이, 기분 나빠. 날 깔보는 거야? 모기는 황소를 골탕 먹이고 싶었어요. 그래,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지. 모기는 주둥이 끝으로 황소 엉덩이를 쿡 찔렀어요. 따끔한 느낌에 놀란 황소가 소리쳤어요.
누구야? 내 엉덩이를 찌른 게?
깔깔, 이제 놀라시네요? 모기는 계속 황소의 엉덩이를 쿡쿡 찔렀어요.
아야, 아야, 모기야, 이제 그만해.
커다란 황소가 꼬리로 엉덩이를 툭툭. 모기는 그만 꼬리에 맞아 죽고 말았답니다.
독수리를 혼내준 딱정벌레, 모기와 황소에서 배우는 지혜.
독수리를 혼내준 딱정벌레에서 독수리는 아기 토끼를 살려달라는 딱정벌레를 업신여기고 부탁을 무시했어요. 화가 난 딱정벌레가 독수리의 알을 깨어버리자 그제야 자신의 행동을 후회했지요. 보잘것없어 보여도 소중히 여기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은 아주 중요하지요. 모기와 황소에서 모기는 황소 엉덩이에 앉아 미안하다고 말하지만 황소는 모기가 어디에 앉았는지도 몰랐다고 대답해요. 이 말에 기분이 상한 모기는 복수를 하려다가 오히려 황소 꼬리에 맞아 죽고 말았어요. 생각 없는 행동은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